대종경 수필 법문 제삼 수행품 일 다시 삼십칠 수행품 팔 장 돈 버는 방식. 한때에 익산 교당에서 종사님 법좌에 출석하시사 대중을 향하여 말씀하여 가라사대, 이제 나는 제군에게 돈을 주려 하나니 제군은 각자의 재주와 기국대로 이 돈을 받아다가 밥도 하여 먹고 옷도 하여 입고 집도 지어 살고 그 외 어디든지 쓰고 싶은 데가 있거든 마음대로 쓸지어다. 내가 이러한 말을 하면 혹 어떤 사람은 돈은 한 푼도 주지 않으면서 무슨 돈을 마음대로 쓰라고 하는고 하여 거짓말같이 혹은 부항하게 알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지각 있는 사람이 한번 곰곰이 생각하여 본다면 이 말이 조금도 거짓말이 아님을 이해할 것이니, 즉 알기 쉽게 한 예를 들어 말한다면 술을 일 년이면 오십 원어치나 먹고 살던 사람이 오늘 이 외해에 와서 술 먹지 말라는 계문 해석을 듣고 크게 깨달음이 있어 먹던 술을 아주 참았다고 하여 보자. 그런다면 일 년을 참으면 오십 원이 모이고 십 년을 참으면 오백 원이 모이며 일평생을 참는다면 몇백 원 혹은 몇천 원도 모일 수가 있을 것이니, 곧 그 계문을 설한 사람이 그 사람에게 그만한 돈을 준 셈이 되지 않는가. 또는 잡기를 하여 부모의 유산을 낭비하던 사람이 오늘 이곳에 와서 잡기 말라는 계문 해석을 듣고 또한 깨달음이 있어 항상 하던 잡기를 참기로 결심하고 얌전한 사람이 되었다고 하여 보자. 그런다면 전답을 팔아먹던 사람이 도리어 전답을 장만하게 될 것이며, 남의 빚을 쓰던 사람이 도리어 저금을 하게 될 것이니, 그 법을 설하여 준 사람이 또한 그만한 돈을 준 것이 아니고 그 무엇인가. 만일 위에 말한 바와 같이 술 잘 먹고 잡기 잘하는 사람들이 일평생에 그와 같은 필요한 법설을 듣지 못하고 자행자지로 지내어 보라.
그 말로에 기고할 것은 의심할 것도 없는 사실이니 실로 유태한 세상이라고 아니할 수 없나니라. 그뿐만 아니라 또 가령 농촌에서 농사 지어 먹는 사람이 본래 재주는 한 두락에 한 섬밖에 못 내어 먹었는데 어떠한 농사법 잘 아는 선생에게서 개량 농사법을 배워서 같은 한 두락에 두 섬씩을 내어 먹는다고 하여 보자. 그런다면 그 선생은 법만 일러 주었건만은 그 실은 논 한마지기 더 사준 것과 똑같은 일을 하지 아니하였는가? 그러면 우리 인생 생활에 필요한 법을 가르쳐주는 것은 곧 돈을 주는 셈이요. 그러한 법을 많이 듣고 알아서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곧 돈을 버는 셈이라고 아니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제군도 이후부터 예회의 법을 드리려 오거든 돈을 벌러 온다고 생각하고 또 사회는 연사를 소개할 때 이참에는 어느 분이 무슨 말을 한다고 하지 말고 이참에는 어느 분이 나오셔서 돈을 줄 터이니 받을 그릇을 준비하였다가 많이 담아가게 하라고 하라. 일 다시 삼십칠은 제목과 도입 부분이 참으로 흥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사람들은 마음이 혹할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교의품 삼십사 장에서 세상의 병증 가운데 첫 번째가 돈의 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 더 돈의 힘은 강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대종사님께서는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요? 이 장을 살펴보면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교법의 시대화, 생활화, 대중화의 내용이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종사님의 계산법으로 보면은 실제로는 돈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략을 통해서 나가는 돈을 방지하는 것이 결국은 돈 버는 셈이 되기도 합니다.
법을 듣고 행함으로써 나타나는 결과를 조목조목 설명해 주시는데 바로 이것이 정신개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도 사행성 게임으로서 돈을 잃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 물질에 대한 욕심이 지나쳐서 생긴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법을 설하여 준 것이 곧 돈을 준 것이 아니고 그 무엇인가, 이런 말씀이 바로 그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산업화 시대를 넘어 정보화 시대를 걷는 현대입니다. 지금 회사에서는 배우지 않고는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 법인 사요, 즉 자력양성, 지자본위, 타자녀 교육, 공도자 숭배가 지금 이 시대에 더욱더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인생 생활에 필요한 법을 가르쳐주는 것은 곧 돈을 주는 셈이요. 그러한 법을 많이 듣고 알아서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곧 돈을 버는 셈이라. 법을 듣는 것이 곧 돈 버는 법이라는 말씀을 재미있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요. 바로 예회 때 이참에는 어느 분이 나오셔서 돈을 줄 터이니 받을 그릇을 준비하였다가 많이 담아가게 하라, 이렇게 재미있는 표현을 하셨는데요. 아, 만약 음, 이번 법회 때 교도님들께 이 말씀을 드리면은 아, 과연 그릇을 준비해 오실까요? 이상으로 대종경 수필 법문 봉독회를 마칩니다. 마음 공부 잘하여서 새 세상의 주인 됩시다. 감사합니다.